안녕하세요. 단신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차량 네트워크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여러 가지 사실 특성들이랑 그걸 모을 수가 있는데, 이제 내용을 찾고 좀 보다 보니까 좀 애매한 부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속도, 그리고 뭐 최대 연결 가능 개수, 저것도 사실 그게 안 중요한 거고, 제가 제일 중요하게 본 거는 사실 속도예요. 속도. 그리고 이 속도를 왜 중요하게 봤냐면, 지난 시간에 제가 뭐라고 했죠? 차량 네트워크 발전이 서비스, 그러니까 차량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와 연관이 깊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그 연관이 깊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실제 적용하는 속도와 관련성이 엄청 깊거든요. 그것 때문에 그렇고, 그거 말고 뭐 라인이 뭐 리는 하나고 CAN도 어디는 두 개라고 써놨는데 사실 CAN이 무조건 라인을 두 개 쓰는 게 아니거든요. 라인을 하나 쓰는 single wire CAN도 있어요. Low speed CAN, low speed CAN을 single wired로 하기도 하고 low speed CAN도 두 개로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또 좀 내용을 보다 보니까 좀 잘못 적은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CAN 속도가 1Mbps가 최대가 되긴 되는데 1Mbps를 잘 안 써요. 그러니까 high speed CAN, low speed CAN, 뭐 fault tolerance CAN 이런 CAN들이 존재하는데 CAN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근데 1Mbps로는 잘 안 쓰죠. 차량에서는 사실상 거의 안 쓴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안정성이 좀 떨어져요. 1메가까지. 그리고 거리도 엄청 짧아져요. 쓸 수 있는. 그것 때문에 안 쓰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거의 500kbps가 최대 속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1Mbps라는 거는 스펙상 거의 최대 속도고, 그리고 네, 이어서 일단 좀 순차적으로 얘기를 해보자면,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속도 위주로 설명을 했고, 그거 외에도 여러 가지 이제 물리적 특징이라든지 프레임별로 또 특징을 갖는 게 있고, 그리고 또 stack별로, 그러니까 통신 stack별로 특징을 갖는 게 있는데, 이게 사실 원하는 내용이면은 이걸 좀 자세히 하겠는데 별로 그렇게 사람들이 관심을 <laughs> 있어 하는 것 같지가 않아서 일단 기록 남기는 용으로 이 내용을 좀 정리해서 찍어보고, 만약에 좀 보는 사람이 많다라고 하면 좀 간단하게 네트워크별로 물리적 특징, 그 다음에 뭐 프레임, 뭐 아니면 그 stack, 프로토콜 관련된 특징 이런 거를 좀 각각 해볼까 하는데, 사실 그런 관심이 없다면 제가 이제 남길 건 이제 CAN과 이더넷 정도만 남길 것 같아요. 이더넷도 자세하게는 사실 제가 잘 몰라서 안 할 것 같고 아마 CAN 정도? CAN은 이제 오래 해왔기 때문에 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당연히 속도겠죠? 제가 아까 속도로 봤다, 속도만 비교로 넣었다고 했으니까. 근데 왜 이렇게 속도 위주로만 적었냐면 제가 지난번에 그 말씀드렸듯이 처음에 차량은 약간 기계식으로만 움직였잖아요. 최초 차량 그때 뭐 마차처럼 생긴 거 보여줬지만 걔는 이제 핸들이랑 그다음에 시동을 거는 그 레버 정도 하나만 있었고, 두 번째 이제 1900년도쯤에 나온 차량들은 좀 더 많아졌죠. 라이트도 있고 뭐 문도 있고 창문도 있고 하는데 그때만 해도 이렇게 전자식으로 된 것보다도 대부분이 이제 기계식이었죠. 엔진도 막 앞에 달린 무슨 회전하는 손잡이로 막 돌려서 작동을 시켜야 됐고 이제 그런 제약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게 어때요? 되게 불편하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그 통신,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는 어떤 라인이 깔리고 실제 사용자는 버튼 같은 걸로 한 번만 조작을 하고 하면 편하겠죠. 그냥 버튼 한 번 누르면 문이 열리고 버튼 한 번 누르면 시동이 동작하고, 그러니까 그게 좀 조작이 간편할수록 사람한테는 편하잖아요. 그게 이제 좋은 서비스인 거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NIN이나 CAN 같은 통신이 처음에는 발달을 한 거죠. 그러면은 NIN이랑 CAN이 갖고 있었던 좀 제약은 뭐였냐면은 속도가 물론 kbps기는 해요. kbps. kbps면은 이게 굉장히 표현할 수 있는 내용들이 사실 많기는 하지만 그래도 한계가 있는 거죠. 이거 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보면 NIN 같은 경우는 아예 16개 이상 연결 자체가 어려워요. 그리고 CAN도 제약이 없긴 한데 밴드가, 그러니까 bandwidth라고 해서 뭐 대역폭이 그 single wire CAN이라고 하거든요. Single wire CAN, low speed CAN은 33.333, 83.333 kbps 밖에 안 되고 뭐 fault tolerance라고 해서 약간 좀 fault에 강한 게 있어요. 걔는 이제 125, 그다음에 high speed CAN은 500 kbps. 사실 high speed CAN도 거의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에러가 안 난다고 보면 되거든요. 잠시만요. 파워 좀 킬게요.
에러가 안 난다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이런 CAN들에서 할 수 있었던 것들은 주로 이제 조작이에요. 그러니까 ECU와 ECU 간의 어떤 데이터, 기본적인 좀 단순한 데이터 정도 받을 수 있었고, 그래서 패널에서는 뭐 예를 들어 차량 속도 같은 거를 받아서 뭐 아니면은 뭐 문제 사항 같은 거를 받아서 패널에 띄워준다든지, 주기적으로 뭐 몇 초당 뭐 몇 번 이런 식으로 차량 속도를 받아서 그 속도를 게이지에 표기를 해준다든지, 오일 정보를 오일을 체크하는 ECU한테 받아서 오일 정보를 표시해 준다든지, 이런 간단한 데이터 정도 이제 줄 수 있었던 거죠. CAN이라든지 LIN. LIN이 더 제약이 많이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LIN은, 근데 LIN은 CAN보다는 좀 저렴하고 좀 간편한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뭐 시트나 뭐 그 뭐라고 하지? 우리 그 옆에 사이드 미러 보면 접히잖아요. 그런 거라든지 아니면 유리창 같은데 이제 쓰일 거고, 유리창에서 버튼 레버 있죠. 근데 제약이 속도도 작고 ECU 연결도 제약이 있기 때문에 LIN은 사실은 그 정도에서밖에 쓰일 수가 없고요. 하지만 CAN 같은 경우는 비교적 속도가 올라갔기 때문에 많은 이제 컨트롤을 할 수 있었다는 거죠. 아까 말했던 속도 정보를 주고받고 뭐 브레이크, 뭐 ABC 같은 기능 있잖아요. 안티, 아 뭐지? Anti brake lock 였나? ABC, ABC, AB, ABS, anti lock brake system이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기능들, 뭔가 데이터를 받아서 뭔가 처리를 해주고, 뭔가 데이터를 받아서 뭔가 조건이 충족을 하면 어떤 동작을 하는 이런 처리를 해줄 수 있게 된 거죠. CAN까지 발달하면서. 근데 이제 그런 이슈들이 점점 늘어나는 거죠. 그리고 뭔가 하고 싶은 것도 점점 많아지고, 그러다 보면은 500kbps로도 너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보통 차량에서 구조를 뜯어서 보면은, 그러니까 그 차량의 실제 네트워크 설계를 한 거를 보면은 그 채널을 여러 개를 써요. topology를. 그러니까 이게 그게 뭐 보안상의 문제 때문에 그렇게 나누기도 하는데, 이런 속도적인 제한도 있어서 여기서 CAN이 연결 가는 ECU의 제약은 없지만 ECU를 많이 연결하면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대역폭이 제한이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통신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너무 많은 메시지들을 한 번에 그 채널에 다 때려 부으면 결국은 통신이 stuck이 돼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거죠. 연결할 수 있는 부분. 그래서 나누기도 하고 아까 말했던 보안상의 이슈 때문에 나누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보통 차량을 뜯어서 보면 이 뒷페이지에 나오겠지만 여러 가지 네트워크를 보통 이렇게 조합해서 많이 써요. 보이시죠? 얘는 GPS랑 GMS는 네트워크는 아니고요. 뭐 LIN이나 MOST 이렇게 하고 그리고 FlexRay랑 MOST의 발달은 뭐냐면 미디어 같은 거 아니면 사운드, 그러니까 좀 이 데이터들은 좀 대역폭이 크잖아요. 이런 거를 처리를 하려면 CAN이나 LIN으로는 택도 없는 거죠. 네, 뭐 영상 같은 데이터를 처리해야 될 수도 있고 실시간으로. 그리고 센서 같은 정보들도 점점 많아지고, 그러니까 센서나 영상 같은 거에서 받아준 정보를 그냥 보여주는 것도 버거운데 그걸 실시간으로 받아서 처리를 해서 뭔가 액션을 취해야 돼요. 그러려면 대역폭이 엄청 커져야 되는 거죠. 근데 이 두 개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그런 좀 대용량의 무슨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서 FlexRay나 MOST는 결국은 발달했거든요. 근데 이것도 용량이 너무 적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여기서 이더넷으로 넘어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음성 데이터라든지 아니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뭐 센서나 아니면 영상 데이터 같은 것들을 처리하려면 택도 없는 거죠. 150Mbps도 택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 자율주행을 하려면 영상 정보도 처리해야 되고 동시에 센서 정보도 처리해야 되는데 이게 여러 개의 센서나 ECU들에서 동시에 데이터를 받아서 처리해서 다시 전달해주고 특정 ECU들은 그 전달받은 명령 체계나 데이터를 통해서 동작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이더넷으로 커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더넷을 지금 차량에 점점 넣고 있는 이유인 거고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왜 그러면 그게 왜 나눌까요? 여기는 이더넷 관련된 게 없어요. 이 그림에는. 아마 좀 옛날 그림으로 보여요. 뭐 저기 이번에도 이제 네이버에서 갖고 왔고요. 그죠? 여기는 보면은 아니 어쨌든 MOST가 대역폭이 가장 큰 거라고 했잖아요. 그럼 다 MOST로 하면 되지 않아요? 근데 왜 어떤 거는 CAN으로 하고 어떤 거는 LIN으로 하고 뭐 CAN도 어떤 거는 low speed로 CAN으로 하고 어떤 건 high speed CAN으로 하고 여기는 또 뭐가 있었죠? 여기 FlexRay도 있었던 것 같은데 없나? FlexRay? 안 보이네요. 어쨌든 왜 이렇게 굳이 나눌까요?
뭐냐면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네트워크랑 차량 네트워크의 큰 차이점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네트워크는 응답 시간이나 그 다음에 fault 혹은 malfunction이라고 해서 뭐 기능 이상에 대해서 그 상대적으로 민감성이 낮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컴퓨터가 갑자기 blue screen이 떴어요. 그냥 껐다 키죠, 우리. 예? 껐다 키고 다시 해도 별로 불편함을 안 불편하긴 불편하죠. 예, 다시 껐다 키고 뭐 boot up 하는데 귀찮기도 하고 데이터가 날아갈 수도 있고 하는데, 근데 내가 그것 때문에 갑자기 스트레스를 받아 죽진 않잖아요. 마찬가지로 핸드폰을 하다가 갑자기 stuck이 됐어. 강제 그냥 reboot 시켜버리죠. 그리고 또 무슨 일을 할까? 게임을 하다가 갑자기 멈췄어. 그 뭐 요새는 이제 OS들이 영리해서 뭔가 갑자기 너무 대용량을 잡아먹거나 install을 많이 잡으면 OS 자체에서 죽여버리잖아요. 앱 같은 경우를. 근데 그거 해서 다시 킨다고 해서 내가 짜증은 날지언정 내가 그것 때문에 죽지는 않잖아요. 근데 차량은 진짜 죽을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시속 200km로 달리고 있다고 해봐요. 근데 갑자기 뭐가 제대로 동작 안 해. 뭔가 스크린 떴어. blue screen 떴어. 어떻게 돼요? 죽죠? 죽을 수가 있어요. 갑자기 가다가 멈춰야 될 때 안 멈추고 앞차가 갑자기 급정지했는데 내 차는 안 멈추고 시속 200km 갖다 박는다고 생각을 해봐요. 얼마나 끔찍해요. 그쵸? 그런 것 때문에 나눠요. 왜냐면 CAN은 안정성이 이더넷에 비해서 훨씬 높고, 왜 훨씬 높다고 볼 수 있냐면 CAN은 역사가 되게 오래됐거든요. CAN은 지금 거의 반 50년 가깝게 차량에 들어가서 이용이 된 네트워크예요. 그만큼 이미 많이 검증이 된 거야. 검증도 많이 됐고, 그리고 안정적으로 설계도 됐고, 그 다음에 CAN 물리 특성 자체가 에러에 강해요. 거의 에러가 안 나요. 근데 이더넷은 그만큼 검증이 아무것도 안 된 거죠. 그러니까 보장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중요한 이슈들이나 장치는 CAN 네트워크로 연결을 해놓아서 하나의 topology를 만들고, 이더넷은 아까 말했던 센서나 영상을 처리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MOST나 FlexRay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근데 뭐 MOST나 FlexRay는 이제 앞으로 안 쓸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나오는 차량도 있긴 하지만 요거는 이제 앞으로는 없어질 네트워크일 거다라고 생각을 들고요. LIN은 아마 계속 쓰일 것 같아요. LIN은 가장 간단하고 쉽게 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쉬운 라인 같은 건데 굳이 CAN 같은 걸로 아니면 이더넷으로 다 연결해 가지고, 물론 나중에는 이더넷으로 저것도 연결할 수도 있겠는데 이게 비용 문제도 있고요. 굳이, 그러니까 사실 예를 들어서 유리창을 생각해 봐야 그럼 버튼으로 딸깍해서 올리고 내리고만 하면 되는데 굳이 그걸 이더넷이랑 연결해서 다른 네트워크에 영향 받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도 있기 때문에 혼합해서 쓸 건데 요 두 개는 아마 앞으로는 안 쓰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FlexLAN이나 MOST는 어쨌든 그래서 아까 좀 정리를 좀 하자면 우리는 이렇게 지금 혼합되어 있는 형태의 네트워크, 차량 네트워크 설계를 해서 쓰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채널의 발달은 기계식의 어떤 차량 구동 환경에서 전자식으로 바뀌면서 어떤 간단한 조작을 할 수 있는 이제 LIN이나 CAN 같은 채널들이 필요하게 됐고요. 근데 점점 더 서비스가 증가를 하고 GPS라든지 차량 속도라든지 주변 센서, 그 다음에 영상, 음성, 그 밖에 이제 뭐 와이파이나 4G로 받는 여러 가지 데이터, 그 다음에 자동 차량에서 업데이트 서비스, 이런 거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점점 더 대용량이 필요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이더넷까지 발달을 하게 되었다는 거고요. 지금 최대가 1기가 BPS로 정의를 해놨지만 이더넷 같은 경우는 모르죠. 이더넷은 뭐 나중에 더 많이 쓸 수도 있으니까 나중에 뭐 4기가도 지원하게 설계를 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더 많은 게 필요하다면 그렇게 될 수도 있겠죠. 네. 그냥 10분 포기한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지금 10분 17분이 넘어갔는데. 네, 단신이었고요. 네, 유용한 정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